김도영 선수의 열정적인 플레이와 그로 인한 논란에 대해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천재 타자 김도영 선수가 이번 시즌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의 화려한 플레이는 경기장을 들썩이게 만들고 있죠. 하지만 최근 그의 열정이 뜻하지 않은 곳에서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지난 8월 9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 필드에서 열린 2024 kbo리그 삼성 라이온즈와의 경기. 김도영 선수는 팀의 승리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내던졌습니다. 9회 말 7에서 8로 뒤진 상황. 김도영은 1루로 향하는 과정에서 과감한 헤드퍼스트 슬라이딩을 감행했죠. 이 장면은 그가 얼마나 팀을 위해 헌신적인지 보여주는 동시에 기아 타이거즈 내부의 새로운 논란의 불씨를 지폈습니다. 김도영 선수의 이런 플레이 스타일은 팬들 사이에서 독기 있는 야구로 불리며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구단 입장에서는 큰 골칫거리가 되고 있죠. 왜 그럴까요? 사실 김도영 선수는 지난해 11월 APBC 대회 결승전에서 비슷한 슬라이딩으로 오른손 골절상을 입은 적이 있습니다. 4개월이나 재활에 매달려야 했죠. 이 사건 이후 기아 타이거즈는 선수들의 안전을 위해 헤드퍼스트 슬라이딩 금지령을 내렸습니다. 위반 시 1,000만 원의 벌금까지 부과하기로 했죠. 그런데 김도영 선수가 이 규정을 어긴 겁니다. 팀의 승리를 위해 그리고 자신의 기록을 위해 모든 것을 걸었던 그 순간 김도영 선수는 규정보다는 본능에 따라 움직였습니다. 이 사건 이후 구단 내부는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김도영 선수의 승부욕은 이해하지만 규정은 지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신재학 단장 역시 선수 보호가 우선이라며 강경한 입장을 보였죠. 하지만 김도영 선수의 반응은 예상 밖이었습니다. 그는 1,000만 원보다 팀의 1승이 더 소중합니다 라는 메시지를 보냈죠. 이 한마디가 구단 수뇌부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야구계에서는 선수 보호와 승리에 대한 열망 사이의 균형에 대한 논의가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일부 팬들은 김도영 같은 선수가 있어 기아가 강한 것이라며 그의 투지를 옹호했습니다. 반면 다른 이들은 스타 선수의 부상은 팀 전체에 악영향을 미친다며 우려의 목소리를 냈죠. 이번 사건은 한국 야구의 미래에 대해 생각해보게 만듭니다. 안전과 열정 사이에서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규정은 지켜야 하지만 그 안에서도 선수들의 투지를 인정하고 존중해야 하지 않을까요? 김도영 선수의 헤드퍼스트 슬라이딩은 단순한 반칙이 아닙니다. 그것은 승리를 향한 그의 간절한 마음, 팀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치겠다는 의지의 표현이었죠. 이런 선수들이 있기에 야구는 더욱 뜨겁고 감동적인 스포츠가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선수들의 안전도 고민해야 합니다. 김도영 선수 같은 스타 선수의 부상은 팀에 큰 손실이 될 수 있습니다. 그의 활약이 있었기에 기아 타이거즈는 이번 시즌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것이니까요.
이번 사건을 계기로 KBO와 각 구단들은 선수 보호 정책을 재검토하게 될 것 같습니다. 동시에 선수들의 열정을 어떻게 인정하고 존중할 것인지에 대한 논의도 필요해 보입니다. 김도영 선수의 앞으로의 행보도 주목됩니다. 그가 이번 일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앞으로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팬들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건 김도영 선수가 앞으로도 자신만의 열정적인 플레이로 팬들을 즐겁게 해줄 거라는 점이죠. 야구는 단순한 스포츠가 아닙니다. 그것은 선수들의 열정, 팬들의 사랑, 그리고 구단의 전략이 어우러진 종합예술입니다. 김도영 선수의 헤드퍼스트 슬라이딩 사건은 이 모든 요소들이 얼마나 복잡하게 얽혀있는지 보여주는 좋은 예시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한국 야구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그리고 김도영 선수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지켜보는 것도 야구의 또 다른 재미가 될 것 같습니다. 야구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이 이번 사건을 계기로 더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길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김도영 선수가 건강하게 오랫동안 팬들에게 환희와 감동을 선사해주길 기대해봅니다. 그의 열정 넘치는 플레이를 보며 우리는 삶의 힘을 얻고 꿈을 꾸게 되니까요. 김도영 선수, 그리고 모든 야구 선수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김도영 선수의 헤드퍼스트 슬라이딩 사건은 단순히 한 선수의 규정 위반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은 한국 야구계 전체에 큰 파장을 일으켰고 다양한 논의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먼저 선수 안전과 경기력 향상 사이의 균형에 대한 논의가 활발해졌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선수의 안전이 최우선이라고 주장합니다. 부상으로 인한 장기 결장은 선수 개인뿐만 아니라 팀 전체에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반면 일부에서는 과도한 규제가 선수들의 경기력을 저하시킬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결국 이 문제는 어디까지가 적절한 선인가에 대한 고민으로 이어집니다. 둘째, 규정의 실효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었습니다. 헤드퍼스트 슬라이딩 금지와 같은 규정이 실제 경기 상황에서 얼마나 지켜질 수 있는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된 것입니다. 야구는 순간의 스포츠이고 선수들은 종종 본능적으로 행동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규정을 보완하거나 선수들의 인식을 개선하는 방안 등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셋째, 선수 개인의 특성을 고려한 유연한 규정 적용의 필요성이 대두되었습니다. 김도영 선수와 같이 뛰어난 신체 능력과 기술을 가진 선수들에게는 다른 기준이 적용되어야 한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는 형평성 문제를 야기할 수 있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넷째, 팬들의 기대와 구단의 책임 사이의 갈등도 부각되었습니다. 많은 팬들은 김도영 선수의 열정적인 플레이를 사랑합니다. 하지만 구단 입장에서는 스타 선수의 부상을 막아야 하는 책임이 있죠. 이 갈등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가 큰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한편 이번 사건은 김도영 선수 개인에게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는 자신의 행동이 팀에 미칠 영향을 깊이 고민하게 되었고 더욱 신중한 플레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동시에 팬들의 사랑과 기대에 부응해야 한다는 부담감도 커졌죠. 김도영 선수는 이후 인터뷰에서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는 동시에 팀과 동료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더욱 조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그가 이번 사건을 통해 한 단계 더 성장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기아타이거즈 구단도 이번 사건을 계기로 변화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선수 보호 정책을 강화하는 동시에 선수들의 개성과 열정을 존중하는 방안을 고민 중입니다. 예를 들어 안전교육을 강화하고 선수들의 의견을 적극 수렴하는 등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죠. 더 나아가 KBO 리그 전체적으로도 이번 사건의 여파가 미치고 있습니다. 다른 구단들도 자체적으로 선수 보호 정책을 점검하고 있으며 KBO 사무국 차원에서도 관련 규정을 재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한국 야구의 미래를 위해 꼭 필요한 논의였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야구가 더욱 안전하고 재미있는 스포츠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이런 갈등과 논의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김도영 선수의 헤드퍼스트 슬라이딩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는 한국 야구계 전체가 한 단계 도약하는 계기가 되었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중요한 논의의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앞으로 김도영 선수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한국 야구가 어떻게 변화할지 지켜보는 것도 큰 즐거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안전하면서도 열정적인 플레이, 선수와 팀, 그리고 팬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야구. 그것이 우리 모두가 꿈꾸는 미래의 모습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사건은 스포츠가 단순한 게임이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스포츠는 우리 사회의 축소판이며 우리의 가치관과 문화를 반영합니다. 김도영 선수의 헤드퍼스트 슬라이딩을 둘러싼 논쟁은 결국 우리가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는지, 어떤 사회를 만들어가고 싶은지에 대한 논의였던 셈입니다. 앞으로도 야구장에서는 김도영 선수를 비롯한 선수들의 열정적인 플레이가 계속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보며 우리는 환호하고 감동하고 때로는 걱정하겠죠. 하지만 그 모든 순간이 우리에게 소중한 경험이 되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한 발걸음이 되리라 믿습니다. 야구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이 글을 바칩니다. 김도영 선수의 열정, 구단의 고민, 팬들의 사랑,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 만들어가는 한국 야구의 미래가 더욱 빛나기를 기대합니다. 플레이볼.